어려워서 명지고등학교 2024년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16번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식들을 봤더니 이거 설마 Z하고 Z바 각각 계산해서 이 값을 계산을 해서 풀었다면 틀린 걸로 하세요. 그렇게 하면 시험 시간에 시간 안에 풀 수가 없습니다. 자, 지금 봤더니 얘랑 얘, 얘랑 얘는 네모로 할게요. 얘랑 얘 서로 짝지어져 있죠. 그쵸? 얘만 혼자 남네. 자, 일단 보면은 Z5제곱분의 Z바 더하기 Z바의 5제곱분의 Z, 얘네들 통분하면 Z바의 6제곱, Z 6제곱 이렇게 되고요. Z4제곱 분의 Z바, Z바 4제곱분의 Z, 얘네 통분하면 4제곱분의 Z바의 6제곱 더하기 Z 6제곱 이렇게 되네요. 그쵸? 자, 얘네 둘 더해야 되고 거기에 Z 세제곱, Z바 세제곱 얘네들도 계산을 해야 되죠. 자, 우선 얘네들 각각을 계산하기 위해선 일단 얘는 여기 주어져 있으니까 계산할 수 있고요. Z 더하기 Z바는 마이너스 3이잖아. 그쵸? 자, 그러면 Z6제곱 더하기 Z바의 6제곱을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는 얘를 볼 거예요. 자, 보면은 각각 세제곱 되는데, 아, 얘 보지 말고 얘 보자. 얘 보면은 뭐 똑같은 거긴 하지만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얘네들이 전부 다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요 값 구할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얘네들을 제곱하면 Z6제곱 더하기 Z바의 이렇게 하자. 2배의 Z 세제곱 Z바 세제곱 더하기 Z바 6제곱 하는데 얘는 2배의 Z 곱하기 Z바의 세제곱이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얘네도 구했네. 얘는 구했으니까 여기서부터. 그쵸? 그럼 얘네들, 얘네들, 얘네, 얘네 계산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. 자, 문제는 얘를 계산하는 건데, 자, 보면 Z 더하기 Z바가 마이너스 3이고 Z 곱하기 Z바가 9라는 뜻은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9는 0의 방정식의 이것의 근이 Z와 Z바다 라는 뜻이죠. 그쵸? 자, 근데 얘 구조를 잘 살펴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그렇다면 요 방정식 양변에 x 빼기 3을 요렇게 곱해주면 x세제곱 빼기 27은 0이다 라고 나오죠. 그럼 이 방정식의 근도 z랑 z바이기 때문에 z세제곱은 27이 되고요. z바의 세제곱은 27이 되죠. 얘네들을 여기다 넣어서 계산하면 답이 나오게 됩니다.